2019년 한순간에 무너진 삶. 우리는 다시 서야 했습니다. 도시를 떠나 낯선 시골로 향한 날, 우리는 서로에게 약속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다시 시작하자. 2021년 우리는 자활근로를 통해 다시 일터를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한마디가 우리 삶을 다시 움직였습니다. 남편은 기술을 익히고 자격증을 얻었고, 저는 사회복지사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함께 복돋으며 우리의 내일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2024년 남편은 동료들과 함께 자활기업을 세웠습니다. 무너졌던 삶을 다시 세우는 이름처럼 우리는 또 한 번 도전했습니다. 첫 공사를 마쳤다는 소식에 남편의 눈가에 맺힌 눈물. 절망 끝에서 다시 일어선 사람의 눈물이었습니다. 저 역시 사회복지사가 되어 누군가의 내일을 돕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닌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2025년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사람과 희망을 세우고 있습니다. 부부이자 자활의 동행자로 함께 걸어가며 자활은 삶을 바꾸는 진짜 힘입니다. 절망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의 시작이었습니다.